스텝 설명 가겠습니다. 첫 번째 섹션, 다이아몬드 스텝, 왼발 cross step. 왼쪽으로 8분의 1 턴, 오른발 back, 왼발 back, 오른발 back. 다시 왼쪽으로 8분의 1 턴 하시면서 9시 방향으로 왼발 사이드, 왼쪽으로 8분의 1 턴 하셔서 오른발 walk. 섹션 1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2 왼발 cross step. 왼쪽으로 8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사이드 6시 방향, 다시 왼쪽으로 8분의 2턴 하시면서 왼발 back, 오른발 back, 다시 왼쪽으로 8분의 2턴 하시면서 3시 방향으로 왼발 side rock recover. 섹션 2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3 왼발 앞으로 forward step, 왼쪽으로 2분의 1턴 하시면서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back basic step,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오른발 in place. 섹션 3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4 다시 한 번 더 왼발 앞으로 forward step, 왼쪽으로 2분의 1 턴 오른발 back, 왼발 together, 오른발 back. 2 카운트 동안 왼발 together 하시면서 마지막에는 무게중심을 왼발로 옮겨주시면 되십니다. 섹션 4 카운트 가겠습니다. 왼발부터 1, 2, 3, 4, 5, 6. 섹션 5 오른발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walk 6시 방향, 다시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sweep 12시 방향 weave step, 왼발 cross side behind step. 섹션 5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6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발 2 카운트 동안 드래그, 왼쪽으로 full turn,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walk, 다시 왼쪽으로 2분의 1턴 오른발 back, 다시 왼쪽으로 4분의 1턴 왼발 side step.
섹션 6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7 lunge step. 오른발 cross step 하시면서 knee bend, recover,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이드, 왼발 드래그 하시면서 together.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섹션 8 왼발 앞으로 forward step. 2 카운트 동안 오른발 킥, 오른발 forward step, 오른쪽으로 2분의 1턴, 2분의 1턴 twinkle step이세요. 2분의 1턴 하시면서 왼발 forward recover. 섹션 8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카운트 가겠습니다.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Twirl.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 1, 2, 3, 4, 5, 6.